오 장까지 줄기차게 사도 바울이 강조했던 부분이 뭐냐? 율법에서 해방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일부가 계속 율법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래서 율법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고 구원받았는데 율법에서 자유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율법을 따라 살려고 하는 그런 성도들을 향해서 여러 가지 경고도 하고 책망도 하고 권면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그리고 내일 본문에서는 그러면 율법에서 자유케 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앙은요, 어떻게가 중요해요. 이게 방향성입니다. 방향성. 어디로 향할 것이냐, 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우리를 의의 사람이 되게 하셨는데, 만일 우리가 그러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따라 살면 우리가 종이 아닌데 자녀인데 자꾸 종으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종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대전제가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너희가 누구예요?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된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 다른 번역에 보면 live by the Spirit, 성령으로 살아라. 성령에 의해서 살아라. 성령으로 살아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 성령으로 살아라 이 말씀은요, 성령에 의해서 살아라. 성령을 따라가라 그 말씀이죠. 성령의 감동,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충만을 따라 살아라 그 말이에요. 율법으로 자유케 된 우리들은 이제 율법을 쫓아가면 안 돼. 그러면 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녀인데, 우리가 자녀인데 종으로 살면 되겠습니까? 자유함이 없잖아요. 그래서 자녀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성령에 의해서, 성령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를 받고, 그런 얘기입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의 감동을 따라, 그런 뜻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십칠 절에 보면 우리가 왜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되느냐? 십칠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거기 보면 거스리고 거스리고 대적, 이런 두 단어가 나오는데 두 번 거스리고 거스리고 한 번은 대적한다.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영적 갈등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영적인 충돌 현상이 일어나요. 틀림없이 누구나 다 평생 항상 성령을 따르는 사람도 없고요. 항상 육체를 따르는 사람도 없어요. 물론 항상이란 말은 그렇지만 육체를 따라 계속 사는 사람은 있어요. 그러나 항상 성령을 따르는 사람은 드뭅니다. 어려워요. 우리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 속에 영적인 충돌 현상이 일어나요. 서로 대적하는 거예요. 우리 속에. 성령을 따르려고 하는 나, 그 영적인 나라고 해요. 영적인 나, 아주 영적인 자아, 거듭난 자아, 그리고 육신대로 세상을 따라가려고 하는 세상의 방, 방식대로 먹고 마시고 즐기고 놀고 이런 방법으로 세상의 방식으로 살려고 하는 그걸 우리가 이제 죄성이라고 그래요. 죄성. 육체적 죄성을 가진 이 둘이 우리 안에 공, 공동적으로 존재합니다. 함께 공동 존재하는 거예요. 함께. 영적인 나, 육적인 나가 함께 존재하고 있는데 계속 이게 충돌해요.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 살려고 하면 육체적인 나가 나를 끌어다 발목을 잡아요. 아이 그러지 마, 대충 살아 막 이러고. 또 육체적인 삶을 살려고 하면 성령이 자꾸 우리를 양심의 가책을 줘요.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양심의 가책. 그래 둘이 자꾸 이게 갈등, 충돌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살게 되면 육체적인 나를 이겨요. 그 얘기입니다. 로마서에 가보면 사도 바울조차도 그런 고백을 했어요. 한번 봅시다. 로마서 칠 장. 이거는 이 땅에서 예외가 없어요. 다 마찬가지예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부터 봅니다. 내 속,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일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것은 곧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그렇죠. 함께 있다, 함께, 함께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조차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겠느냐. 이걸 우리가 영적 갈등이라 그래요. 영적 갈등이 있다는 것은 내가 살았다는 존재예요. 내가 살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육신에 빠진 사람은 갈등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성령 밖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갈등하는 거 보셨어요? 네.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갈등하는 거 보셨어요? 전혀 갈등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아예 생활화되었고 그것이 굳어져 버렸어요. 양심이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육에 속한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이런 갈등이 있다는 것은, 충돌하고 있다는 것은 그나마 우리의 영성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영성이 살아있을 수 있을수록, 영성이 예민할수록 갈등이 더욱 심해요. 네? 예를 들어 보자고요. 자, 우리가 이 여기에 돈이 있어요. 예를 들어 돈이 백만 원이 있다 합시다. 영적인 사람은 갈등을 합니다. 이 돈을, 돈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까. 그러나 육에 속한 사람은 그 자체가 없어요. 그냥 내 마음대로 쓰는 거예요. 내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러나 영에 속한 사람은 이것 때문에 갈등해요. 하나님이 이걸 주신 이유가 있을 텐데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까. 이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그럼 아예 육에 그냥 육에 속해 있는 사람은 그 자체가 없다니까요. 그건 내 거니까. 내가 주인 노릇하니까. 주인이 아니면서 주인 노릇하는 거예요. 그러나 영에 속한 사람은 이게 주인이, 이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이걸 내 마음대로 안 쓴다니까요. 에? 그러니까 영성이 깊으면 깊을수록 요 갈등이 많아요. 갈등이 없다는 것은 내가 굳어졌다 그 얘기입니다. 아무런 갈등이 없어요. 예배 안 나오면서도 아무런 갈등이 없어요. 아, 뭐 그렇지 뭐 이렇게 하면 이미 내가 굳어져 버린 거예요. 얼마나 갈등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그건 내가 살았다고 하는 증거다. 자, 그러면 오늘 전제가 십육 절에서 성령에 의해 살아라. 성령의 인도를 따르며 살아라. 그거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안에 갈등이 있다. 그러면 내가 육신을 따르고 있는지 성령을 따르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아주 간단해요. 오늘 본문에 답을 다 주셨어요. 열매를 보면 알아, 열매. 그 예수님도 그랬거든요. 열매를 보아 아나니 악한 나무가 선한 열매, 그러니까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뭐 내가 아무리 성령 충만하도 말해도 소용없어요.
그 사람의 삶을 보면 알아요. 그 성령 충만은 말이 아닙니다. 성령을 따라가는 것은 말이 아니에요. 성령을 따라가는 것은 삶을 보면 알아요. 그냥 내가 또는 우리가 내가 지금 성령을 따르고 있는가, 내가 육을 따르고 있는가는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열매를 보면 알아요. 자, 보세요. 육의 열매는 뭔가? 거기 보면 십구 절입니다. 육체의 일, 이 말은 육신의 열매, 그 말이에요. 육신의 열매는 현저하다. 성경이 얼마나 분명합니까? 분명하다 그 말이에요. 육신의 열매는 분명하다. 뭐냐? 네 나와요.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이게 다 성적인 겁니다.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이게 다 음행이에요. 음행, 음행, 성적인 것. 성적 타락이죠. 이십 절 우상숭배, 이게 영적인 거죠. 종교적인 거. 우상숭배, 술수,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불리함, 이단, 이십일, 투기, 술 취함. 아니, 술 취함 나오잖아요. 누가 뭐 술 취하지 말라고 술 취함 나오잖아요. 그리 자니 술 취하는 거 그거 분명히 영에 속한 거 아닙니다. 말씀해놨잖아요. 낱낱이 얘기해놨잖아요. 성경에. 응? 술 취함, 방탕, 또 그와 같은 것, 이런 것들은 다 우리가 육에 속했다고 하는 증거다. 예수님 그 말씀했어요. 열매를 보아한다. 나무는 열매를 보면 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성령을 따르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십이 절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우리가 이거를 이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라 그러잖아요. 이 열매라는 것은 그냥 막연한 게 아니에요. 성품을 말해요. 성품. 성품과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뭐 방언을 하고 뭐 예언을 하고 별걸 다 해도요, 우리가 분내고 또 당짓고 이간하고 이러면 그건 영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영에 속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 육에 속한 사람이에요. 어? 그걸 분별을 못하냐고요. 저 사람이 지금 성령을 따르는지 육을 따르는지 그걸 모르냐고요. 아니, 너무 쉬운 건데 그 사람의 말을 들어봐도 알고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아는데 그걸 왜 모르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 이 사단이 속여요. 속여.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이단과 이간, 이거 있으면 그거 성령의 역사 아닙니다. 그 성령의 열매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결과가 사랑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제가 사역을 해보니까요, 성령 충만하면 뭐 은사부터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게 성령 충만은 아닙니다. 은사가 나타난 거지, 그거를 오해하면 안 돼요. 은사가 나타났다고 그래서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한 건 아니에요. 성령 충만과 은사는 달라요. 같을 수도 있지만 다릅니다. 그래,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리고 성경적으로 볼 때 성령 충만하면요, 먼저 가장 먼저 오는 것이 뭐냐면 은사도 나타나도 되고 안 나타나도 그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건 우리 자신을 위해서 은사가 나타나는 것은 우리 자신의 확신을 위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이 내게 오셨다고 하는 확신을 주기 위해서 나타나는 거고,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성품의 변화입니다. 그리고 삶의 성품이 변하니까 삶이 변하죠. 응? 그러니까 누구의 마음이 우리에게 오느냐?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잖아요. 성령이 충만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와요, 우리에게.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불쌍한 거예요. 그리고 사랑스러운 거예요. 아직도 이기적이고 아직도 육신적인 것은 아직도 그 육체의 열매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이 사랑스러운 마음이 오더라. 거기 보면 사랑과 희락, 기쁨이죠. 화평, 화평, 서로 이렇게 화목하는 거죠. 음. 옛날에 어떤 분이, 이게 참 우리나라 동양권이 그럴 거예요. 문화권의 차이일 겁니다. 이게 예? 생활권, 문화권. 서양에서 고부간의 갈등이란 말은 제가 별로 못 들어봤어요. 서양에서는 이 성경적 바탕 위에 세워진 나라가 대부분이잖아요. 그 서양은. 근데 동양은 아니거든요. 동양은 유교적 바탕이, 중국도 유교예요. 예, 일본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대부분 유교적, 유교는 철저한 윤리입니다. 상하관계가 분명한 윤리예요, 윤리. 유교는 종교가 아니고 윤리입니다. 도덕입니다. 그런 문화적 바탕, 그런 문화적 배경에서 살다 보니까 우리나라는요, 이게 고부간의 갈등이 굉장히 심해요. 그거 참 제가 숙제 잘 풀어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부간의 갈등이고요. 그 다음에 그 시누이하고 그, 그거 관계 있잖아요. 그 시자가 들어가면 희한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시금치도 안 먹고 시, 심지어는 성경에 시편도 안 읽는데 시자가 들어가면 아주 막 경기한다잖아요. 그게 말이 우스갯소리로 만든 건데 굉장히 모순인 거예요. 근데 모순, 이론적으로는 모순인데 실제로 보면요, 그 참 희한하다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이야, 이상하다. 어떤 집사님 보니 옛날에 어떤 집사님 제가 한번 우리 교회 나오다 지금 안 나오시는데 오래전에 새벽 예배 일 등입니다. 근데 시어머니하고 얼마나 갈등인지 몰라요. 그저 풀어지지 않는 숙제예요. 이상하네. 교회 오면 집사님인데 집에 가면 며느리네. 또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예요. 집에 오면 권사님인데, 아니 교회 오면 권사님인데 집에 가면 시어머니요. 그 이상하죠? 그 아무리 그래도요, 문화를 뛰어넘는 게 복음입니다. 그 이상하다는가요? 우리의 문화는 문화지만 복음은 문화를 뛰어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풀어야 할 숙제인 거예요, 숙제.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 계시면 아직도 고부간의 갈등이 있다면 이거 풀어야 할 문제입니다. 정말 성령을 따라야 돼요. 성령께 기도하면 성령이야 고부간의 갈등 가져라 그러겠습니까? 음. 아홉 가지 결과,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성령을 따르고 있구나. 아, 이런 부분은 내가 지금 성령을 따르지 않고 육을 따르고 있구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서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수시로 이게 갈등하는 거예요. 이 갈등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된 사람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우리의 생명이 끝나고 천국 가면 아마 갈등이 없어질 거예요. 이 천국에 가면 이 싸움이, 자신과의 싸움이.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일수록 이 갈등이 심해요. 영적인 사람. 그리고 물론 우리가 성령이 충만해서, 항상 성령이 충만해서 이거를 뛰어넘은 복음으로 이기면 상관없는데 사람이라는 게 그렇지 못하더라고요. 가다가 조금 떨어지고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성령을 따르다가 육을 따르고, 그러니까 우리 속에서 계속 싸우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게 갈등이 심해요. 아, 바울 같은 위대한 선지자도, 뭐 그 사도도 그랬는데요. 뭐 위대한 사도인 바울도 그랬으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하겠습니까? 그래서 십육 절에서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항상 성령을 따르려고 기준이 성령의 인도와 성령의 감동을 따르고 한 것이 그게 기준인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속에 이런 갈등이 있는 거를 너무 막 나는 못된 사람이야, 나는 죽어야, 그것 때문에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죽지 말고 사세요. 사시고 성령 충만 받으면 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은혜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 충만해야 됩니다. 말씀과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면요, 우리가 육신을 이겨요. 얼마든지 이겨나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은혜 떨어지고 말씀 안 듣고 예배 안 드리고 이러면요, 우리가 다시 옛날로 돌아가요. 여러분 보세요. 코로나가 오고 나서 성도들이 충만하지를 못해요. 사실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없이 온라인을 통해서 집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제 얘기가 아닙니다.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목사님 교회에서는 예배가 잘 안 됩니다. 아, 집에서, 미안합니다. 교회에서가 아니고 집에서는 예배가 잘 안 돼요. 그래요. 그러니까 교회 나가면 안 되냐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결단을 한 겁니다. 아, 이 성도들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제는 더 이상 뭐 정부에서도 with 코로나라고 말이 나오고 있으니까 정부도 어쩔 수 없이 이제 함께 가는 거니까 우리도 함께 가는 선제 전략을 해야 되겠구나. 선제 대응을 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겁니다. 분명히 일 부는 일 부만 오세요. 이 부는 짝수만 오세요. 홀수는 일 부만 오세요. 이거 교차해서 오시면 여기 포화가 되기 때문에 위험해요. 그러면 여기는 이십 명 이상이 올 수 없기 때문에 다시 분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삼 층도 누가 번호 아시면 다 열어놓으세요. 삼 층. 그 저쪽에 그 국어학원하고 그 우리 사랑 우리 딸 그 학원 거기하고 다 열어놓으세요. 그래서 거기도 둘이 합치면 뭐 한 열 명, 여덟 명 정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얼추 여기 한 사오십 명은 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오늘 은혜로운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계 외국인 선교신학교 헌금 박일남 드렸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평생의 숙제는 성령을 따를 것인가 육신을 따를 것인가입니다. 사도 바울 같은 신앙인도 영적인 지도자도 대사도도 자신과의 싸움 때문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라고 갈등하고 고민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누구나 다 영적 갈등 속에서 영적 충돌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성령님, 우리를 충만하게 하옵소서. 말씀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소서. 영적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이제 우리가 일 부, 이 부, 홀수, 짝수 구역으로 나누어서 함께 성전에서 예배하겠습니다. 특별히 노약자 외에는, 먼 거리에 사시는 분들 외에는 성전에 올 수 있는 마음, 형편, 모든 환경들을 아름답게 조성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어떤 코로나 바이러스도 침투하지 못하도록 우리 모두를 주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성도들의 오가는 발걸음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부득이하여 성전에 오지 못하는 우리 지체들, 권속들 하나님 위로하시고 축복하시고 가정에서도 성전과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박일남 이름으로 귀한 물질 세계 외국인 선교 신학교를 위하여 드렸습니다. 이 땅에 있는 많은 우리 외국인들을 잘 훈련해서 저들 나라의 지도자로 사용하는 일에 하나님 거룩한 도구로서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성령의 나타남이 함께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